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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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a s 리 공원으로 가는 중입니다 날씨가 얼마나 좋을지가 h w e 데 왜냐면 날씨가 좋아 i n g t 이 s 장 y I'm going to say, 진짜 가까이서 울먹고 있네요. 아마 한 50살 정도 된것 같다고 얘기하시네. 들어오자마자부터 이렇게 강렬한 것들을 보네요. 10분 만에 출발한 10분 만에 바로 그냥 희송이가 됩니다. They are brothers and s i s I it was that is the Same. biggest. One. Okay. That's the biggest. look at this, I There is the closed plant. You see the black? Yes. That's Yes. Any accidents with the hippos happen one happen day. They... <laughs> How old do you think is it? I don't see it's Lots of babies. Yeah. Mm -hmm. Okay. 그 비가, 비가 오지 않아서 땅이 많이 말라 있는데 과목이 들어서 동물들이 굉장히 많이 죽었대요. 네, 특히 1월 달에도 많이 죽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들었는데 몇년 전에는 2년 반 동안 거의 비가 내리지 않았었다고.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연못 같은 게 생기지 않고 동물들이 그런 고 먹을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었다. What <목소리> ever flies from the grass. 아. so uh, whatever whatever flies from the, ground, the, the grass, uh, the, grass the, the bird is eating yes. when the animal starts walking fast mm. they climb on the top they get a lift 어좀 uh, <laughs> uh, 전까지 비가 오다가 오늘 날씨가 좀 흐렸어요 또 구경 하다가 비가 좀 오다가 지금은 비가 그치고 있습니다. 운전하면서 계속 마주오는 드라이브하고 계속 어 어디에서 무슨 동물 봤는지 정보를 교환하고 있고요. wow okay give me quiet for a second pass yeah. you'll not hear him pass by but he, when he's hungry he can break a rock your single elephant is always a male boy yeah it's always an old man 이마 여기다가 이제 주차를 하고 여기서 점심을 먹고 오후에 또 계속 게임 드라이를 할 예정이에요 요 이게 킬리만자로가 보여야 되는데, 킬리만자로는 안 보이고, 작은 언덕이 있어서, 언덕을 올라가보고 있는데요. 안 나. 헬우 <laughs> 여기서 보는 경치를 꼭 보라고 해서, 예, 네. 안부리 공원에 경치가 잘 보인다고 해서 그러 왔습니다. 지금 저쪽 이제 지금 보이는 곳이 킬리만자로인데, 오늘 아침에 잠깐 보였고, 지금은 거의 안 보입니다. 아, 날씨 오정 어디 간 거야. 게다가 오늘 비까지 왔어요. 근데 비 와서 사진 찍기는 좋았어요. 너무 콘트라스트가 강하지 않아갖고, 아, 그래도 오니까, 여기서 내려다 보니까, 길만 자은안 보이지만 멋있네요. 이제 밥을 먹고, 언덕을 내려와서 다시 게임 드라이브를 하러, 가보는 중입니다. 여기 그, 어, 다른데보다도 코끼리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대신 다른 곳에서 봤던 다른 동물들은 어, 많이 보이지는 않았는데 어, 물론 뭐 있죠. 예, 하이에나 뭐, 뭐 다른 동물들도 많이 있지만 음, 그 중에서도 코끼리의 개체 수가 되게 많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 비 내리는 곳에 어, 흐린 배경으로 코끼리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오전에 영상으로 많이 찍긴 찍었는데 한번 확인해 봐야지 어떻게 나왔을지 궁금하네요. 저도 어, 많이 흔들리진 않았나 싶기도 하고. 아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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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did not die oh. because he had the same same tasks oh <laughs> he's smiling the trunk is comprised of 40000 um, uh, muscles 40000 muscles the tail of of this grown-up elephant, we find that it is eleven kilometers. Okay, I'm jumping again. I would say like. Hi. Yeah. 숙소에 지금 다시 이제 도착했고요. 아, 아 온몸이 그냥 흙투성이가 됐죠. <laughs> 사파리 다니는 게 어, 그렇게 만만한 일은 아니에요. 어, 그래도 많이 재밌는 거 많이 봤고 새들이 새들이 염치